아이고 세상에, 어머나 우리 언니는 오늘 그냥 팔찌까지 하고 왔네. 아이고 세상에, 진주가 저게 비싼 건데. 지팡이 없어? 아유, 지팡이가 없네. 지팡이가 없는 관계로. 지팡이가 없는 관계로. 미아리 눈물 고개 님이 떠난 이별 고개 화양연기 아플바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철며 철며 끌려가신 이 고개를 한번 하려 미아리 고개. 여보, 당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세요? 어린 철이는 오늘도 아빠를 기다리다 이제 막 잠이 들었어요. 동지섣달 기나긴 밤 북풍화살 몰아칠 때 당신은 10년이고 100년이고 기다릴 거예요. 사람만 돌아오세요. 네? 여보! 아, 왜 웃고 그래? 기다리다 어린 것은 잠이 들고 동지섣달 기나긴 북풍 한 썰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해요. 10년이 가고 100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와서 울고 남다니 고개여 미아리 고개. 여보! 그것만 두리지 말고 얼른 나를 데리러 해야지. 여기서 나와. 나 여기서 나올 테니까. 여기 어? 어? 몸이 아파서? 그러면은 신랑을 교체를 하면 돼.
뭐 하는 거야?
<laughs> 걔는 오늘 오늘은 그냥 그게 아니고 오늘 발탁이 된 거니까 오늘은 오빠가 떴어 이제.
주말에 나 할 줄 모르는데
오늘 뜬 거야 이제. 그럼 이제 여보 하고 와요 이제. 한 번만 안아봐 그냥. 여보, 여보 불러줘야지. 여보. 자, 시작. 여보. 애를 낳아야 돼.
막 누가 나요? 참.
애를 낳아야 돼. 애가 왜 안 나오냐. 삼파, 삼파. 애 좀 빼줘. 삼파, 삼파. 이거 삼파.
이 애기는 뭐야, 이 애기는?
물 좀 끓여라. 물 좀. <laughs> 물 끓여라. 애기 좀 빼줘. 삼파. 아이고 배야. 어머나, 애기가 나왔네. 애기가 나왔네. 아이고 우리 아들을 낳았네. 아들 낳았어. 아유 우리 아들 오줌 좀 니고. 자, 오줌 좀 니고. 엄마가 저기 너무 많이 굶어가지고 젖이 안 나와. 근데 보니까 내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 엄마가 젖이 제일 크네. 우리 애기 젖 좀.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